성수동 뚝섬역 뒤에 그 충전소 옆 바로 옆이에요. 여기 훼미리 손칼국수. 맨날 줄 서 있어. 근데 이렇게 줄이 길어요 맨날. 아, 그래서 혼자 먹을 때는 이렇게 합석을 해요. 여기는. 여기.
어떤 거 영역만 잡아도
여기 줄이 항상 길어요. 이렇게 만 원이에 손칼국수 하나에 만 원.
순간 테이블에 네 명이 있었는데 다 합쳐가지고 내가 잘못 봤나? 막 이러고 뭐가 움직이는 것 같고 그 손님에 대해서 세세하게 안 보니까 사실 우리는 그냥 아, 뭘, 뭐, 이거 그냥 먹고 안 찍어. <laughs> 이런 느낌? 원래 추워. <laughs>
식사 맛있게 하세요. 만 원입니다. 손칼국수 만 원. 여기는 아주 줄이 깁니다. 바깥에 줄이 쫙 서 있어요. 빨리 먹고 가야 돼요. 잘 먹겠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 국물이 맛있어서, 국물이 맛있어서 국물까지 다 먹었습니다. 이거. 줄이 길어도 여기 단점이 만 원씩. 지금도 줄이 길어요. 지금도.